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2024년형 HP 옴니북 Ultra Flip 14는 인텔 15세대 코어 Ultra 7 프로세서와 32GB RAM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1TB 저장 공간, 윈도우 11 Home 탑재, 세련된 Eclipse Gray 색상으로 사용자 만족도를 높입니다. 4위입니다. HP 2025 프로북 450 G10, 최신 13세대 인텔 코어 i5 프로세서와 넉넉한 512GB 저장 공간, 16GB 메모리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실버 디자인에 뛰어난 성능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HP 2025 넥소스 노트북, 뛰어난 성능과 스타일을 경험하세요. 인텔 13세대 i5 프로세서, 16GB 메모리, 512GB 저장 공간, 윈도우 11 Home 탑재. 지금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HP 2024 빅터스 16 노트북, 강력한 성능으로 당신의 꿈을 펼쳐보세요. 라이젠 8000 시리즈 프로세서와 RTX 4060의 환상적인 조합, 2TB 넉넉한 저장 공간과 32GB 메모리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금 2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HP 2024 노트북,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의 조화, 15.6인치 화면, 인텔 13세대 코어 i3 프로세서, 8GB 메모리로 쾌적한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다이아몬드 화이트 Natural Silver 색상, 256GB 저장 공간, 그리고 놀라운 가격 50만.